저기요.
네.
제가
네.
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.
아, 죄송해요. 아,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
예.
아, 손님 죄송합니다. 제가 맥스로 드렸어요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
네. 지유.
어? 저 혹시
네? 이거 어떻게? 아, 설마.
<laughs> 아, 다음에 또 올게요.
또 오세요. 또 오세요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